네, 안녕하세요. 저는 잼 프로젝트에서 frontend와 backend를 맡은 한상이라고 합니다.
피엠과 frontend, backend를 맡은 김재영입니다.
Frontend와 backend를 맡은 김태혁이라고 합니다.
Front와 backend를 맡은 유지은이라고 합니다.
Frontend와 backend를 맡은 김경우입니다.
네, 저희 잼 프로젝트는 단체 일정 조율 사이트입니다. 잼이라는 용어가 같이 즉흥 연주를 한다라는 의미인데요. 저희도 이제 여행, 여행 일정 조율 사이트라서 그 의미를 살려서 잼 프로젝트라고 만들었습니다.
저는 제가 맡았던 기능 구현 중에서 지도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어, 지도에서는 팀원 모두가 어디를 가고 싶은지 선택을 하고 팀장이 장소를 확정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에이잭스와 구글 에이피아이를 통해 구현하였습니다.
네, 저는 전체적인 유아이를 맡았고 이제 frontend와 backend를 다 했지만 그 중에서 이제 어, WebSocket 기능을 구현을 했는데요. 어, WebSocket 기능 중에 여러 thread들 간의 데이터가 공유되고 그 공유되는 걸 이제 처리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채팅방을 이제 없애고 다시 만들어주는 거에 대해서 메모리 관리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저는 처음에 어떻게 어떤 부분부터 시작해야 될지 그리고 많은 에러 사, 사항들에 대해서 되게 어려움이 많았는데 저는 팀원들과 같이 생각을 하- 하고 그 다음에 강사님에게 조언을 구하면서 시작점을 잘 찾고 출발한 것 같습니다.
어려운 기능을 구현하거나 디버깅이 났을 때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팀원들에게 상의하고 강사님에게 조언을 구해서 극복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달력 기분, 기능을 구현을 할 때 어려웠던 점이 이제 서버에서 어, 디비에서 데이터를 가져왔을 때 중복을 제거해야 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상황에서 어, 다른 분들은 에스큐엘문이나 아니면 자료 구조를 이용해서 어, 중복을 제거를 했는데 저는 어, 그런 부분을 알지 못하고 제가 직접 중복 제거를 하는 로직을 작- 작성을 해서 기능을 구현시켰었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이 서버에서 많이 부하가 생기고 불필요한 자원을 사용하는 거여서 이런 점을 많이 되게 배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작년에 베트남에서 로봇 관련된 일을 배우다가 그쪽에 계시는 사서분께서 사 차 산업에 관한 얘기를 듣고 귀국해가지고 바로 에스엔에스를 뒤져보다가 거기에 플레이데이터라는 공고를 보게 되고 그 기업으로 알아보니까 괜찮은 기업이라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통계학과를 전공을 해서 어, 학교에서 통계 분석 툴을 썼었는데요. 그 통계 분석 툴을 사용하다 보니까 프로그래밍에 관심이 생겼고 아이티 업계에 종사하는 지인이 어, 이 엔코아 플레이데이터 교육기관을 추천해 주어서 어, 여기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가장 좋았던 점이 이제 카페테리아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쉬는 시간이나 이제 프로젝트를 하면서 종종 이제 커피도 마시고 팀원들과 회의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제가 비전공자이기도 하고 아이티 관련 지식이 없어가지고 처음에 수업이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해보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속 공부와 프로젝트를 하면서 성장해간 것을 느끼면서 그 굉장히 기분 좋고 뿌듯하게 느꼈고, 좋았던 점은 저희 반 친구들 그리고 팀원들 그리고 플레이데이터 매니저님들 본 게 되게 좋았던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어, 수업을 들으면서 혼자 공부할 때는 굉장히 궁- 혼자만 궁금해했던 점들이 많았는데 선생님께 질문을 많이 하면서 컴퓨터 전공적인 그런 지식들을 많이 배울 수 있었고요. 또 이제 좋았던 점은 저희 반 어, 매니저님인 홍수현 매니저님께서 저희 어, 반 팀원들 또 조원들 다른 어, 같은 반 팀원들도 다 챙겨주시는 그런 성심성의껏 해주시는 <laughs> 모습에 너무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많이 힘드실 수 있지만 이제 그 힘듦을 꾹 참고 견디시면 마지막에 보람이 있을 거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앞으로 있을 후배 교육생들 분들은 아직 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책 한 권이라도 한번 읽고 오신 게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교육이 시작하기 이전에 책 한 권이라도, 아, 책 한 권을 읽고 공부를 하고 왔을 때 궁금증이 되게 많고 그것을 이제 교육을 들으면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한 권쯤은 꼭 읽고 교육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